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댓글까지 센스! 골드F 스칼리는 이제 안 뜨니까 깔 필요도 없어, 새끼야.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세도고, 네, 220이요. 스공은 한 170만 정도 나와요. 아, 원래 안 하고 있다가 형, 그, 길원 모집한다고 해서 시작한 거거든요.
아, 진짜로?
저,
확인해보면 알아. 닉네임 뭐예요?
구링네, 구링네.
구 뭐?
구링네.
닉네임이 구렸네, 진짜.
네,
오, 레벨업 성장 과정 좋아. 나쁘진 않네, 그래도.
네. 아, 형, 감사합니다.
일단 유니온 레벨 존나 낮네. 자, 그래서 우리 길드를 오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네. 아, 뭐야, 저는 그냥 형이랑 같은 소속감 가지고 싶어가지고.
아, 소속감 탈락.
예. 아,
탈락. 그딴 걸 갖고 지금 우리 길드 가입하려는 거는 안 돼요.
아,
뭐 소속감? 이게 지금 여기가 뭐 어디 들어오면 어디 뭐 된 거 마냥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서 오는 거야? 뭐야?
아니요, 형.
어,
형이랑 같이 형 좋아서 그러는 거지. 당연히 길보도 열심히 뛰고, 저 이제 뭐야, 이거 240, 50 가야 되는데, 저, 예.
240, 50 갈 거라고? 여자친구는
여자친구, 저 일본인 여자친구 있어요. 그냥.
또 그 친구 좀 소개 좀 시켜주면 안 돼? 그 친구의 친구를 좀 어떻게 안 된대?
근데 얘가 좀 20살이라서,
넌 되고 난 안 되는 이유가 뭔데?
아, 저, 그거 컴퓨터 프로그래머예요. 웹 개발자.
가입을 했으니까 조건이 있어.
어떤 건데?
그 큐브 돌리면은 내가 원하는 옵션 뜰 때까지 돌리게, 그 자동으로 돌리게끔 그런 거 만들어주면 내가 가입해줄게. 어때?
형, 그거, 이거 운영 정책 위반인데 괜찮으세요?
<laughs> 탈락이에요.
아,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그 포부 한번 얘기해주자.
형, 저 방금 100개 쌌습니다.
준비된 새끼구만. 가입 넣어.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 221 비숍이요.
비숍이야? 합격. 그냥 들어와. 아, 농담인데 닉네임이 어떻게 됩니까?
저 마린걸하고 영어 A요.
마린걸 A? 메이플 이거 오래전에 만든 아이디죠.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딱 A가 붙었으면은 이 A가 옛날에 한창 유행했거든, 메이플 할 때.
네.
스공은 어떻게 돼요?
수공 1.2.
남친구는 있고요.
남자친구 없어요.
들어와 빨리. 흠 잡을 게 없잖아. 어? 흠 잡을 게. 구독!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희 레벨 210의 팬텀입니다. 저 나이 25. 아이디 놀아예요, 놀아.
길드 없고 유니온이 1300이고 레벨 기록 아예 없고,
응. 아, 예. 이번에 루나 서버 와서. 음.
그쵸?
예, 그쵸.
왜 없을까 레벨 기록이?
아, 에? 에? 뭐가?
레벨, 이 새끼 지금 집중 안 하네, 이거. 이거 일단 집중력 탈락.
아, 이거 뭐 먹고 있어갖고.
방금 전에 <laughs> 잠깐 면접 보는데 뭘 먹어, 지금?
아니, 이거 아이템 먹고 있어요.
<laughs> 아이템 먹고 있대. 오케이, 인정. 다 먹었어요?
예, 예.
뭐 먹었는데? 뭘 먹었어, 아이템?
아, 잼스톤이요.
아, gemstone, 그건 인정한다. 그건 중요하지, 그거.
예. 어, 김치.
근데 왜, 뭐, 본캐가 따로 있나?
아, 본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번에 서버를 옮겼어요.
아, 서버를 옮겼어요, 아예? 원래 어디 서버였어?
네, 예, 예. 원래 크로아.
닉네임 뭔데요?
예, 영어인데,
그러면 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
자, 그러면 하루 평균 몇 시간 게임 하나요?
우선 접속은 24시간 풀로 돌리고 있고, 게임은 한 두세 시간? 평일엔? 아, 주말에는 이제 거의 한, 계속 밥 먹고 메이플하고, 똥 싸고 메이플하고, 뭐, 예, 계속 그거 말고 뭐.
주말에 밥만 먹고 메이플 한다? 여자친구 일단 없네?
예.
수공이 어떻게 됐죠?
스공은 240만이긴 한데, 이게 팬텀이라 지금 주스탯이 1.11이에요, 1.1.
자, 210레벨이면 이제 레벨 3까지 이번 달까지 레벨이라, 알지?
예. 네, 알겠습니다. 뭐, 그 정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가입 넣어주시고요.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여보세요?
형님, 카데나 레벨은 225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300, 350 정도?
자, 닉네임 뭡니까?
저 뚜따 짱이요. 네.
인기도 마이너스 1이네? 자, 여자친구는요?
예, 여자친구는 있어요.
있어요?
네.
그러면 그냥 가던 게 가시면 돼.
있는데 여자친구가 제가 게임하는 걸 정말 존중해주는 친구거든요.
아, 정말 존중해준 친구라고? 그 주말 데이트 하나요?
토요일 하루 보내요.
너 근데 그 일주일에 한 번 보는데 길드 보스가 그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그 토요일 날이야. 무조건 와야 돼. 여자친구가 먼저야, 길드가 먼저야.
네, 근데 그러면 여자친구한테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자친구야, 오늘은 내가 글자님이랑 고시원 돌기로 했어.
네. 그 여자친구에 대한 예의가 맞아?
글자님에 대한 예의는 맞죠.
오, 이 얘기는 나올 줄 몰랐어. 와, 그래요. 하루 접시간이 어떻게 됩니까?
저 매일 접속은 하고 한 9시나 10시쯤에 와서 2시쯤 형 방송 끌 때쯤
와, 이거 뭐야?
뭐요?
뭐야, 이거 뒤에서 길드가 왜 이러고 있어? 아니, 이거 왜 이러고 있어요? 뒤에서 길드? 존나 의미 없는 짓거리 하고 있어, 우리 길드원들? 아니, <laughs> 이게 뭐야?
그러게.
존나 신기하네, 이거. 와, 개쩐다. 이렇게 열심히 한단 말이야?
저 중에 한 명이 제가 되고 싶다는 거죠.
야, 근데 진짜 열심히 하네. 길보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몰랐어, 나는.
아, 네.
야, 우리 박수 한번 줄게. 이건 진짜 놀랬습니다. 뒤에서 길드야.
그래요, 그래요. 믿고 가입 넣어주겠습니다. 저희 활동 열심히 안 하면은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야, 알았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